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교의 핵심 원칙 탐구. 오늘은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교의 중요한 원칙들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교회는 많은 다른 기독교 교파와 구별되는 독특한 가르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원칙은 안식일 준수입니다. 제칠일 안식일 교도들은 성경의 창조주관과 십계명을 따르며 일곱째 날인 토요일에 안식일을 지킵니다. 안식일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위한 신성한 날로 여겨집니다. 이날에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세속적인 일에서 벗어나 영적 재충전을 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원칙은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에 대한 강한 믿음입니다. 제칠일 안식일 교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굳게 믿으며 이러한 믿음은 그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입니다. 이 재림에 대한 기대는 그들의 예배 방식, 일상생활, 그리고 세상에 대한 사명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은 항상 준비된 상태로 사랑과 봉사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합니다. 제칠일 안식일 교도들은 건강과 온전함을 중시합니다. 신체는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라는 믿음에 따라 많은 신자들이 채식주의를 실천하고 알코올과 담배 같은 해로운 물질을 피합니다. 그들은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영적 성장뿐만 아니라 신체적 건강도 중요한 신앙의 일부로 여깁니다. 성경의 권위는 제칠일 안식일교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제칠일 안식일교도들은 성경을 믿음과 실천의 유일하고 절대적인 기준으로 여깁니다. 이는 그들이 진리를 찾고자 하는 진지한 열망에서 비롯됩니다. 또 하나의 독특한 신념은 하늘 성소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이해입니다. 제칠일 안식일교도들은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예수님께서 하늘 성소에서 마지막 심판 단계에 계신다고 믿습니다. 이 사상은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예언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중보자로서 활동하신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제칠일 안식일교도들은 영혼의 잠 교리를 가르칩니다. 이는 죽은 자들이 의식이 없는 상태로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기다리며 즉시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성경의 다양한 구절에 근거하며 죽음 후의 상태에 대해 신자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전도서 구 장 오 절, 산 자들은 죽을 것을 알지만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은 다시는 상을 받지도 못하나니 그들의 이름은 잊혀짐이라. 시편 백사십육 장 사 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이, 십사 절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그를 깨우러 가노라. 마지막으로 제칠일 안식일교는 전 세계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에 깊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건강, 교육, 인도주의적 지원을 통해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며 인간의 전인적인 발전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의 헌신은 종종 병원, 학교, 자선단체를 통해 나타나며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봉사에 대한 헌신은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제칠일 안식일예수재림교의 원칙은 영적, 신체적, 그리고 공동체적 안녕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신앙을 형성할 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을 안내하며 신자들이 하나님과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도록 격려합니다. 이러한 신념과 생활 방식이 여러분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제칠일 안식일예수재림교 건강, 믿음, 사랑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다.